보면 냄새도 덜하고 혹시나 여기.
다른 음식보다도 전 부치는 게 제일 오래 걸리고 또 후라이팬 앞에 앉아 있다 보면 기름 냄새 나고 제일 힘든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제 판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전도 한꺼번에 많이 부칠 수 있고 온도가 이제 일정하게 유지하고 할 수 있으니까 뭐 타거나 이런 것도 방지할 수 있고.
퇴근하자마자 아이 간식을 챙겨줘야 되는데 항상 뭐 냉동식품 같은 거 해동을 해야 되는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. 근데 이 오늘 접이식 그릴을 보니까 따로 해동할 필요도 없고 그냥 온도만 맞춰놓으면 쉽게 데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시간 절약도 돼서 좋고요.
스테이크 같은 거 집에서 해먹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. 막 귀찮고. 그래서 그냥 외식하러 나가서 뭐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데서 사 먹곤 하는데, 아, 이게 또 외식비가 장난이 아니에요. 그런데 오늘 설명 듣고 나니까 이 접이식 그릴 요거 하나 사다 놓으면 뭐 남편이나 애들이 자유롭게 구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.
진짜 저희 집에 딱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남편이 진짜 술을 좋아해가지고, 근데 뭐 술은 있는 거 주면은 되지만 안주거리를 만들 때 제가 진짜 계속 새로운 걸 만들어야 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. 이거 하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그냥 뚝딱 만들 수 있는 게 머릿속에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친구들, 뭐 남편도 너무 좋아할 것 같고, 저도 혼자 이렇게 뿌듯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<laughs>
한경희 생활과학.